음, 저는 의외로 엄청나게 순정파랍니다. 아, 원래 이것도 디카로 찍고 싶었는데 그냥 그 파일 옮기기가 너무 귀찮아서 오늘 이렇게 했어요. 어쨌든 네, 저는 의외로 순정파라 제 아이패드 케이스나 뭐 디카 꾸미기 굉장히 유행했지만 그런 거나 이런 걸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특히 물건이나 이런 거 자주 쓰는 거에 붙여놓으면 떨어질 때 좀 짜증나더라고요. 그래서 한동안 그런 걸 안 했는데 얘는 제가 처음으로 꾸몄던, 거의 처음이죠, 디카였는데 얘가 이제 제가 꾸미고 싶어서 꾸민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쿨픽스 에스원 모델이에요. 근데 굉장히 스크래치에 취약한 네, 제품이었고 지금도 이렇게 살짝 떼잖아요? 그러면 페인트가 다 벗겨집니다. 도색이 엄청 잘 벗겨지고 제가 이미 받았을 때도 이런데 네, 보시면 별로 그렇게 튼튼한 애는 아니었어요. 네, 이런 데도 지금 다 까져 있고 여기 도색이 엄청 잘 벗겨지는 그런 특정 모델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몇 번 떨어뜨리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요거 이런 식으로 제 스타일대로 붙여줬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다른 카메라에는 손을 안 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어, 아는 분 통해서 사게 된 에스큐 인기가 많죠? 네, 지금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특히 swivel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도 되다 보니까 셀카도 찍을 수 있고 그래서 많이 좋아하시는데 제가 살 때부터 스티커들이 붙어 있었는데 제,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근데 떼는데 보니까 이런 예, 몰랐던 스크래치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흠집도 있었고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씨에프 카드 배터리 근데 요즘 통 디카를 못 만진 지 좀 돼서 오늘은 디카 꾸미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볼까나 하고 영상을 켰는데 얘는 아니고요. 그냥, 그냥 두는 걸 좋아해요. 이것도 캠코더인데 지금 얘는 어, 이슈가 있는 카메라라 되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최대한 깔끔하게 두는 쪽으로. 근데 이런 캠코더들의 이제 요 부분에 많이들 꾸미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순정이 훨씬 좋습니다. 뭐 이게 모르겠어요. 취향이. 제 취향이 옛날부터 그랬어.
그래서 지금 후보지가 요거 두 개입니다. 뭘 꾸밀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저의 오피셜한 첫 디카, 두 번째 디카였던 것 같아요. 이거는 영국에서 샀던 건데 되게 싸게 샀고 거의 뭐 이삼만 원? 안 되게 산 것 같고요. 대신 상태가 네, 보이세요? 네, 상태가 엉망입니다. 근데 뭐 찍히는 거 잘 찍히고 제가 좋아하는 기능들이 이 카메라에 유독 많아요. 잠깐 확인을 하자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쿨픽스 하고 뜨고, 어쨌든 이거 아니면 얘를 네, 꾸며줄 겁니다. 그냥 이 자체가 전 제일 예뻐 보여서. 아휴, 다 좋은데 배터리가 너무 안 빠져. 네, 니콘 정품 배터리고, 니콘의 좋은 점, 배터리를 공유한다. 그게 진짜 편해요. 아, 내가 카메라를 여러 개 챙기고 싶은데 배터리를 여러 개 챙기기는 겁나 귀찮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아주 좋다. 왜 안 켜져? 네, 켜집니다. 이렇게 뾰로롱 소리가 나요. 네, 쿨픽스 라인 중엔 제일 귀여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여기도 뭐 여러 가지 오토틱한 설정들이 있고요. 음, 나 도대체 그걸 어디서 본 걸까? 나 진짜 너무 기억이 안 나. 베이직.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해요. 아니 근데 꼭 여길 꾸며야 할까? 라는 약간 <laughs> 근본적인 질문을 하게 되네, 사람이. 어쨌든 막 저도 뭐 키링을 주렁주렁 달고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제 성격 자체가 그걸 못해서 그런가 봐요. 저 이거를 할까 싶기도 해요. 이게 요즘 제가 제일 많이 쓰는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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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쓰는 카메라인데, 어, 예. 여기는 아예 이렇게 고리 부분이 있고, 고리로 보면 얘가 더 널찍해서 이 제품에다 해주는 게 좋겠네요. 때가 왔어. 그래, 한번 해보자. 자, 사이버샷으로 정했습니다. 얘가 약간 블랙이라 좀, 그리고 이거, 이거 고장품이거든요? 그래서 제가 평생 품어야 하는 친구라 <laughs> 그래서 그냥 해줄게요. 아, 내 다꾸 오랜만이야. 여기도 다 써서 옮겨놨는데 대체 옛날 다꾸 한번 구경하실래요? 너무 귀엽죠?
의식의 흐름이야. 부자가 되고 맨날 부자가 되고 싶어. 이거 모난베어 다꾸 한 판. 진짜 뿌듯했던 기억이 나요. 음, 이 사진도 너무 마음에 들어. 너무 귀엽지 않아? 예예예예 갑니다 갑니다. 가요 가요. 이거 무한도전에서 그 무한상사에 정준하한테 보고서 백 장 수기로 써오라고 해가지고 유재석이 재촉할 때 <laughs> 말이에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요. 음, 다시 보니까 너무 귀여워. 민수만수님, 민수님이랑 이거 세트로 하기로 했었던 거라 같이 했었고. 음. 다 자기 머리를 때리고 있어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하율님 거 써보고 싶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또 열심히 썼고요. 어, 샀던 거. 그리고 이거, 이건 키티 다꾸. 이 페이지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선물 받았던 것들 이런 거 모아서 했어요. 너무 귀여워. 편지도 있고요. 나 너무 잘했, 잘했다. 음, 내 사랑 숙희님. 그다음에 이때 한창 문탑 많이 할 때라 막 영아트 이런 것도 되게 많고요. 네, 이렇게 끝을 냈던 이제 여기 이거 하나 달아주고. 근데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 거 보니까 엄청 큰 뭔가 되게 여기 부피가 큰 느낌의 뭔가를 되게 많이 다셨더라고요. 이런, 이런 막 이만한 거. 아, 그것도 너무 귀여웠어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. 저도 도전합니다. 우선 이놈 들어가줬으면 좋겠고요. 얘네 둘은 다시 제 다이어리 거기에. 어쨌든 이게 요즘 이게 제 메인 카메라인데 거의 주머니에 쏙 들어가가지고 진짜 디카는 다 필요 없고 초소형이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냥 주머니에 들어가야 들고 다니고 내가 어? 오늘 뭐 이거 찍어? 그러면 바로 착 그게 가능한 디카가 여러분 그것이 중요합니다. 핀 버튼은 했다가 잃어버리고 싶지 않은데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얘도 추가해줄게요. 아 귀여워. 이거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거거든요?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<laughs> 대흥문고에서 샀던 건데 이것도 오늘 좀 생각을 해볼게요. 또 제가 있는데 토마토 빠질 수 없죠. 토마토도 아, 좀 토마토가 안 어울려. 이렇게 하면 어울려. 괜찮아. 얘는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뽑았던 말도 안 되게 생긴 무슨 떡메 어쩌고인데 귀엽긴 해요.
나 근데 너무 재탕인 것 같아. 다 울고 먹는 느낌이야. 이것도 있다. 이것도 귀여운데? 급격히 말이 없어졌어. <laughs> 이런 야광들도 있는데 저는 야광 토끼를 선택할게요. 음, 많아서 이런 게 많아서 고민이 더 되는데. 아, 뭐야. 아, 집이 좋다. 이거 빨리 하고 자고 싶거든요. 지금 피곤해서. 응. 나 이런 것도 있고 나 이런 것도 있어. <laughs> 귀여워. 이런 것도 있긴 해요. 근데 이런 건 좀 너무 일색이 지나쳐서 제가 좋아하는 형광, 형광도 있고 아니면 수박? 이거 좀 아니지 않아요? 이렇게? 좀 귀엽지 않아? 아니면 이걸 여기다 달을까? 이런 식으로. 이거를 여기에다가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생각을 잘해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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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게 맞아. 이게 맞아? 정말? 더 걸면 괜찮을 것 같아. 막 주렁주렁. 괜찮아. 나쁘지 않아요. 이걸 빼서 여기다 거는 거야. 이, 이, 이것도 정품이거든요? 돈 주고 살려면 꽤 줘야 해요. 여기다가 이렇게. 아, 내가 보기 귀여운데? 이게 뭔가 파란색, 파란색 어울리는 느낌? 귀여워. 딱 여고생 그 릴리슈슈의 모든 것에 나오는 그런 핸드폰 고리 같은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. 근데 뭐 얼추 근데 이게 나, 이, 아, 이 정도면 <laughs> 만족. 황급히 닫아. 모난베어, 모난베어 스티커 신상 중에 볼까요?
너무 귀여워. 근데 좀 큰 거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우선 조금 빼놓은 다음에 저번 신상이랑 이번 신상 중에 고를게요. 벌써 쓴 것도 많아요. 아, 이런 것도 너무 귀여운, 귀엽잖아. 여기 붙이는 거라 괜찮을라나? 너무 자, 너무, 너무 커. 이거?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. 여기. 여기는 조그만 네모네모 스티커들 아니면 이런 하트 스티커들 붙여주면 좋을 것 같고, 토마토. 얘가 약간 회색이라 뮤트톤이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너무 컬러감이 쨍하고, 아, 이것도 딱 좋아. 평화로운 꿈. 왜냐면 사진 찍을 때만큼은 되게 즐겁거든요. 그리고 자꾸 뭔가 추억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니까 확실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요 네잎클로버를 들고 있는 요놈. 요놈, 요놈 한번 붙여볼게. 아, 귀여워. 귀여워요. 근데 완전히 안 다쳐. 짜증나네. 진짜 귀엽다. <laughs> 어이가 없어. 너무 귀여워. 이번에 이런 거 많, 많아서 너무 좋아요. 이, 여기도 있어. 토마토. 제일 아끼는 거라 안, 안 쓸, 안 쓸 거예요. 이것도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잖아. 약간 근데 파스텔 톤이어야 해서 지금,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데 없네요. 여기가 귀여운 것 같, 같습니다. 약간 파란 색깔이 들어가면 좋겠어요. 허그유 이런 것도 귀엽, 귀엽긴 하네. 근데 허그유 말고 행운의 컬러 구름색. 아, 좀 작았으면 좋겠어. 이런 미니미한 사이즈로. 이런 내가 지금 딱 원하는 큰맘 먹고 요 파란색 토마토 써주겠습니다.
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. 좋아. 이런 게 엄청 또 유용하거든요. 그냥 음, 음, 귀엽지 않나? 급, 급작스러운 교체 들어갑니다. 응원해 주시길. 저, 좋아하는 스티커고 아직 제대로 써보지도 못했... 음, 역시 소니가 일을 잘해요. 안 까지잖아. 니콘보다는 소니가 나은 것 같습니다. 아니, 뭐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자, 후보지 일 번 요 엔젤. 조금 그래도 조금 화려. 이 번 베스트 토마토. 토마토 토마토인데 약간 여기가 핑크 빨강이라 토마토를 걸어도 될 것 같은 뭔가 합리적인. 근데 이거 하트? 이거는 좀 커서 안 붙을 것 같아요. 혼자 이런 고민을 막 하는 거잖아. 아무도 안 시켰는데. 안 되겠다, 얘는. 너무 큽니다. 탈락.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미쳤어. 이제 별 붙여도 되잖아. 귀여워. 너 너무 잘했어. 네. 그 자주 나오진 않거든요. 근데 어느 한 지점에 내가 만약에 그 지점에 탁 꽂히면 그때부터 미친 듯이 집착해요. 그래서 그런 제가 너무 싫어가지고 저도 잘 안 하려고 하는 편이랍니다. 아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. 하, 또 쉽지 않아요. 또 이렇게 사는 게. 뭐 저라고 뭐 즐거워서 이렇게 살겠습니까?
이렇게 붙이면 또 너무 귀여워 버리잖아. 그리고 이거를 또 중앙에다가 이렇게 내 얼굴 비치네? 좀 올릴까? 됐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뭐 한다 그랬지? 아, 꽃 붙인다고. 어, 사람 정신이 없어서. 아, 별이 더 귀엽긴 하네. 꽃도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별이 더 귀여우니까. 붙여져? 그 생각을 못했어 또. 여기가 바터야. 지금 봤다는 말이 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다. 자리가 많이 어, 엄, 안 나와야 요, 요렇게 쪼란이 붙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. 머리카락 다 나오는 거 아니야? 됐어. 다 꾸몄어요. 몰라, 나의 최선이었어 이게. 더 못하겠어요. 나랑, 뭐 나랑 잘 안 맞아 이렇게 꾸미는 거 자체가. <laughs> 네. 애석하, 애석해요. 뭐, 뭐 어떻게 근데. 나는 순정파야. 나는, 나는 그냥, 그냥 드는 거, 그냥 드는 게 좋아요, 저는. 솔직히 얘기하면. 왜냐면, 뭐, 엄청나게 기스가 많이 나서 막 까, 너무 까지게 보, 까진 게 보기가 싫어. 이 정도인 제품들은 사실 근데 잘 안 사잖아요. 근데 내가 만약에 그런 걸 샀어. 그래서 그걸 가리려고 하는 거? 괜찮은데 굳이? 아닌 거에 굳이? 왜냐면 카메라들도 본인의 매력들이 다, 다 있다고요. 이런 실버티감과 그 펄 블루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뭐 물론 이런 디자인적인 측면 말고요. 어쨌든 컬러감에 있어서요. 그래서 저는 조금 안 쓰는 파였는데 뭐 이렇게 또 꾸며주니까 귀엽긴 하네요. 요즘, 요즘, 요즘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이렇게 거, 사실 걸거치다라고 하죠. 거치적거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네, 이렇게 해서 귀여운, 귀여운, 귀여운 걸 완성을 바-, 해봤고 여기에 키티를 하나 달아주고 싶어요. 아, 제가 예전에 여기 이렇게 만들었던 거에 이런 걸 달아줬었거든요. 근데 너무 귀여, 너무 귀여운데? 하늘색보단 핑크가 나을 것 같고요. 이런 것도. 뭐, 근데 이게 뭐 많이 찝히겠냐 말이야. 머리 찢기예요 거의. 이렇게 해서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이렇게 이제 들고 다니는 거지. 딸랑딸랑딸랑 하면서. 귀여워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키티 키링을 하나는 꼭 달아주고 싶어서 요거, 요것도 짠! 너무 귀여워. 만족. 이번 주에 이 카메라 안 들고 다른 카메라 들려고 했는데 또 들어야겠네. 행복해졌습니다. 잘한 것 같, 같아요, 오늘. 이런 제품들은 다 그 모난베어에서 사실 수 있고요. 얘는 별사탕 바구니에서 판매하는 올리와부 작가님의 스티커고, 이거는 뭐 정고 이너사이드의 클립인데 좀 판매를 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아, 뭐 그냥 이 자체로 너무 귀, 귀엽고 이뻐. 마음에 들어요, 진짜. 다만 제가 지금 갑자기, 갑자기 생각을 했는데 말이죠. 파랑, 파랑 배경이라 좀 노잼이거든요. 겹치는 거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걸 달아줄 거고, 그럼 배지 좀 일렬종대를 해서 <laughs> 헷갈리기 시작했어. 있는 거 잘 쓰기 최고야. 저는 요즘은 많이 안 사려고 해서 음, 드디어 이렇게 저의 꾸꾸꾸 꾸꾸꾸가 됐습니다. 꾸꾸꾸 키링 열전. 조금 깨끗하게 치워야겠어. 그리고 요즘 이제 한동안 제 메인 카메라가 얘였었는데 이쪽으로 지금 옮겨 타고 있는 중이어서 얘네들을 꾸미는 영상도 네, 조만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있으셨으면 좋았을 텐데 재미가 있었을라나 모르겠어요. 치즈 치즈.